지금 두 건의 발신 사건에 대한 모든 정보를 모아주세요.
응? 오늘은 나의 히어로 피규어 캐릭터 요 다섯 종, 다섯 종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제보 들어오는 걸 무조건 다 확인하고. 네. 난 잠깐 뭐 좀 확인하러 갔다 올게.
자, 그럼 처음부터 한 개 한 개씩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프리스토 정품이에요. 여기
아, 뭐야?
김병건 형사님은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.
여기 보이죠? 반프리스토.
아니, 감식도 끝났는데 들어가게 해줘.
서장님 지시입니다.
짠! 먼저 박스를
아, 진짜 안 돼?
네.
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. 아,
짠, 머리, 머리. 어, 멈치. 하체, 똥 거칠대. 지금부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멈추고 머리가 이렇게 꼭 끼우면 돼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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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즐, 퍼즐, 짠, 어, 줄탄, 줄탄 모양이네, 줄탄. 짠. 그다음에 여기 받침대 이렇게 끼우면 돼요. 짠, 그다음에 여기, 멈추, 멈추. 여기 다리, 알파, 짠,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박스.
로우 앵글로 부탁해. 그래야 키가 커 보이니까.
로우 앵글, 큰 키, 오케이.
아, 빨리빨리 합시다. 연예인도 아니고.
아, 당신이 다 시끄러워요. 맨날 실수.
멈추고 머리가 딱 붙어있네.
그래서 카페니 나를 바스트 샷으로 좀 해줘. 그래야 그 신뢰감이 쌓이지.
짠, 보세요.
바스트 신뢰감, 오케이.
다른 모습이에요.
아니, 고작 그거 하나만으로 어?
와, 디테일 봐라.
이걸 뭐만 몸이라는 건 너무 억지 아닙니까?
잘 표현되어 네 번째 박스 까볼게요.
롤이 뭐, 뭔데 뭐가 돌아? 해?
다른 사체의 목에 난 자국을 보면 엄지손가락이 유난히 굵고 짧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아주 화끈하네.
아, 금방 새거 까니까 좀 냄새가 나요.
기술직에서 서비스직으로 바꾼 건데 뭐 나한테는 사체는 다 소중. 어떻게 그렇게 확신합니까?
짠, 짠.
장민기는 알리바이가 있거든. 강수 사망 추정 시간에
이건 통으로 몸체하고 발판밖에 없네요, 두 개. 음, 마지막 다섯 번째, 마지막 개봉샷이에요, 다섯 번째.
그런다고 달라질 거 없어.
와,
내가 진범 잡을 테니까.
아니,
보세요. 와, 이 손자국 보세요, 손.
난 이제 누구도 믿지 않아.
손자국이랑 손가락들이 잡아있는 거 보세요. 이렇게. 몸체하고 머리 두 개, 두 개밖에 없네요.
잠깐.
지금도
자칭 아니고 자타공.
아니, 역장판 거는 빠지는 게 좋을 텐데.
짠, 이렇게 다섯 개를 다 개봉했어요.
아니, 장민기가 그런 과거가 있는데
이렇게 피규어 개봉사
당신이야말로 거저가진 숟가락 아니야?
어?
잘 보셨나요?
아, 씨, 어이가 없.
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경찰이 못 잡은 쌍둥이형 김민석 누가 잡은지 잊었어요? 언론의 가장 큰 힘은 여론을 움직이는 거라고요.
그러면
어쨌든 그 범인들은 우리 경찰들이 잡을 테니까 그렇게들 아시고.
다음 영상에 또 봐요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봐요.
아닐걸? 분명 끈 떨어진 년일 텐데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장민기가 진범 아니라고 했다가 특수본에서 팽당한 거 아니야?
안녕히 계세요.
그러니까 내가